자, 오늘 부활주일 이 시간 성전에 오신 여러분 모두 오늘 그리고 또 온라인 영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까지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우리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위로받고 새 힘 공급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많은 것을 여러분이 다 가지고 있잖아요. 또 많은 사람들이 소유를 위해서 그토록 땀을 흘리는데 오늘 그 나와 관계된 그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소중한, 가장 귀한 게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바로 나의 생명이 아니겠습니까? 생명. 그래서 성경에서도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그 무엇이 유익하리요? 맞습니다. 우리가 이 한 생명, 나의 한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생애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것 위해서 여러분 학교도 다니고요, 또 직장도 다니고, 또 결혼도 하고 가정 이루고 집도 사고 또 자녀를 교육시킵니다. 심지어 사회적 명예, 명성 위해서 그토록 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특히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게 살려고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죽지 않으려고 하루 세끼 꼬박꼬박 밥 챙겨 먹습니다. 그러다가 아프면 우리 병원에 가서 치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아무리 아등바등해도요, 머지않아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언젠가는 죽습니다. 왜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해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아담과 하와의 그 범죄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왔어요. 그러나 또 하나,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세상은 죽을 사자 망할 망자, 죽으면 끝이다, 죽으면 다 망했다 이러지만 천만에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 심판이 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죽음이 얼마나 절망적인가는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우리 이웃과 사별해본 사람일 겁니다. 심지어 어떤 철학자는 사랑하던 사람의 관 앞에서 하룻밤을 울며 애통해 하지 않은 사람, 밤새어 본 일이 없는 사람은 인생을 제대로 알 수 없다, 이런 말도 했어요. 그만큼 이 죽음이 얼마나 비통한 것인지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성화라는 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대구 상고 나왔어요. 그때 대구 상고면 직장이 한국은행 비롯해서 100% 보장되는 아주 대표적인 상고였습니다. 또 경북대학교 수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때 경북대학교면요, 지금 서울연고대 아닙니까? 그리고 이분이 학교 교사 생활도 하시고요.
자, 그러다가 나중에 불교 정토종의 포교국장도 하시고 교육국장 역임한 그야말로 불교계의 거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인생의 이 생사 문제에 대해서 깊이 고민에 빠졌습니다. 근데 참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과정, 여러분 이런 체험 한 분들 꽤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어떤 분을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그렇게 해서 주님 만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도 어느 목사님이 이분에게 전도를 하는 겁니다. 또 어떤 군인이 예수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하니까 이분이 이제 성경책을 구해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다음 그 성경 속에서 그렇게 고민하던 인생의 생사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기독교로 개종해서 신학을 하고 신학교를 졸업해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자, 불교계 거물이었던 그분이 이제 개종해서 극락의 불납이라는 책을 통하여 개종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불경에 이런 이야기가 있답니다. 인도의 어느 성읍, 이 구시라 성으로부터 죽은 한 청년의 상여가 나올 때였습니다. 마침 그때 석가모니가 제자들을 데리고 지나가는 것을 본 죽은 청년의 어머니가 달려와서 슬피 울며 매달립니다. 세존이시여, 나의 외아들이 갑자기 죽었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때 석가모니의 첫마디가 자매여, 회자 정리요 생자 필멸이라. 즉 사람이 만나면 헤어지는 게 정한 이치고 또 세상에 난 자는 반드시 죽는데 그 무슨 소리냐 대답했습니다. 하도 자꾸 애통해하고 매어 달리며 살려달라고 하니까 석가가 이렇게 말씀했답니다. 저 마을로 내려가서 한 번도 죽음을 맛보지 않은 그런 집에 가서 쌀을 한 줌 구해가지고 죽을 끓여 먹이면 살 것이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가서 마을에 내려가서 온갖 그 한 번도 죽은 일이 없는 그런 가정 가봤더니 없거든요. 돌아와서 세존님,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죽은 사람 없는 그런 집 없어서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석가모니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매여, 생자 필멸이라. 사람이 나면 반드시 죽는 것, 인연 따라 무의 세계로 없어지는 것이 너무 슬퍼할 게 없느니라. 그러자 자매가, 그 어머니가, 여인이 슬퍼하며 돌아갔다는 얘기죠. 여러분, 불교 가운데 윤회설, 이건 불교거 아닙니다. 그거는 저기 힌두교에서 차용한 거예요. 힌두교에서 들어온 거고요. 언젠가 석가모니는 주위 사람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질문도 받았대요. 당신은 대체 어떤 분입니까? 그때 석가모니는 대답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어요. 그때 옆에서 자꾸 신이십니까? 자꾸 묻더래요. 그래서 석가모니는 조용히 나는 신이 아니고 깨달은 자다. 깨달은 자다. 그리고 여러분, 석가는, 이 세존은 전지전능하지 않기 때문에 이분은 죽음을 맞이하고 했는데요. 그때 그 죽음이 어떤 과정이었는가 하면 어느 신도가 대접하는 돼지고기 요리를 먹었는데 거기에 아마 독버섯을 넣었나 봐요. 그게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그 요리 먹고 결국 그로 죽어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돼지고기, 버섯, 그러네요. <laughs> 자, 그렇고 하여튼 석가모니는 전능하지도 않았고요, 전지하지도 않았고 한 인간에 불과했지만 그는 그냥 훌륭한 깨달은 자죠. 깨달은 자. 자, 근데 이와 너무나 흡사한 사건이 성경을 읽어가면서 이분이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택한 첫 번째 본문 누가복음 7장 11절 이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성이라는 마을로 들어가실 때 많은 사람이 그 성으로부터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옵니다. 근데 옆에 보니까 그 죽은 청년의 어머니가 막 그냥 애통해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나오시는 거예요. 이 아들은 외독자였습니다. 더욱이 이 어머니는 보니까 과부예요. 그냥 아들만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애통해하고 슬퍼하는 그 여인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마라, 울지 마라 하시면서 관으로 다가가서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이 외치시니까 그 죽었던 그 청년이 다시 살아났어요. 말씀 보니까 앉아서 말도 하는 겁니다. 자, 죽은 청년 살아난 이 사건 보면서 그걸 본 수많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자, 본문 누가복음 7장 15절에서 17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그렇죠. 얼마나 엄청난 사건입니까? 지금 같으면 20세기였으면 지금 여러분과 우리가 그걸 그런 식으로 봤으면 막 아주 전 세계에 막 퍼졌겠죠. 자, 불교계의 큰 인물이요 성리였던 그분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독교와 불교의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이거더라는 거예요. 같은 과부, 같은 외아들의 죽음이었는데 불교에서는 생자필멸 그리고 끝이더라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는 제시하고 고민은 하는데 그것에 대한 해답을 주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그 죽은 청년 살렸고요. 또 보세요. 두 번째, 오늘 본문 요한복음 11장에서도 놀라운 부활 사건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 공생애 3년 동안 그 많은 분들을 대하는 가운데 특별히 더 가까이 하고 더 사랑한 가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야곱도 12아들 가운데 다 아들을 사랑하지만은 요셉이 더 사랑받은 것, 이거 우리가 여러분 교회 생활에도요, 우리가 다 하나님 사랑받지만은 더 사랑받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더 은혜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나는 우리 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더 사랑받는 분, 더 사랑받는 성도, 더 사랑받는 우리 성은이 만극한 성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너무너무 잘 지어서 이름을 성은교회. 우리 원로 목사님 참 기가 막혀요. 성은교회. 자, 근데 이 가정, 이 삼남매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이 가정을 예수님이 더 사랑했어요. 자, 그래서 어느 날 두 자매의 오빠 나사로가 뭘 잘못 먹었는지 하여튼 병 걸려서 죽었습니다. 앓다가. 자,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멀리 떨어진 요단강 지역에 계시던 예수님께서 전해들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신 건 좀 지체되면서 나흘이 지났어요. 죽은 지 나흘이 되었습니다. 그럼 팔레스타인 이 지중해성 기후의 특징은요, 낮에 엄청 더워요. 그러니까 웬만한 건 막 하여튼 저녁엔 또 추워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되니까 심하게 냄새까지 난다고 마르다가 말했습니다. 자, 무덤 찾아간 예수님께서 너의 오빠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더니 나중에 그럴 줄 믿습니다. 무슨 얘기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면서 무덤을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럼 누가 나왔겠어요? 나사로만 나왔죠. 나사로야 나왔습니다. 나사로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 요한복음 11장 43, 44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 이제 살아났으니 다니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런 기적 왜 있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생명의 주인이 주님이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우리의 생명도 그분 손에 있어요. 오늘 지금 2025년 이 부활주일 지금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기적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죽은 청년이 다시 살아나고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듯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부활의 예고편이었던 겁니다. 그 예고편대로 예수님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요, 하늘로 올리우시면서 500여 형제들 앞에서 그 감람산에서 들려 올라 승천하실 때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1장 말씀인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자신의 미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건 정한이 있고 후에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 이제 죽습니다. 죽어요. 근데 또 하나 분명한 것은 오늘 나 인생의 청년 살아나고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 다시 일어났듯 오늘 장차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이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우리도 죽더라도 주님의 재림의 그날 영광 가운데 어떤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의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최대 명절인 부활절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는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 기독교 존재하기 어렵습니다. 그토록 강조하고 강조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무의미했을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많은 아름다운 추억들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성탄, 그것까지도 여러분 그냥 추억이지 별로 의미 없는 게 되어버렸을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태어난 날은 있어요. 탄생일은 있어요. 아무개 무슨 뭐 탄생일 무슨 날 하잖아요. 뭐 그런 날 지금 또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들 모두는 죽음이 끝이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부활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시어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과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의 모든 거는요, 이 부활에 기초하는 거예요. 부활, 예수 부활. 그래서 여러분, 예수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기 때문에 사탄 마귀는 예수님이 뭐 기절했다, 뭐 시체를 훔쳐갔다, 헛개비 보았다, 온갖 거짓을 퍼뜨렸어요. 그게 여러분 복음서에 그대로 나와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확실했는지 십자가 죽음 이후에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그 제자들, 11 제자를 찾아왔어요. 직접 보이시고 심지어 의심하는 도마에게는 너 지금 의심하지? 나에게 지금 못 자국 이거 손 한번 만져봐. 허리 창 찔린 자국 만져봐. 그래도 못 믿겠냐 <laughs> 이랬더니 도마가 거기서 꼬꾸라졌잖아요. 무릎 꿇고.
그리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500여 형제들이 보는 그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셨음을 보여주는 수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예수님 제자들의 변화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지 못했다면 도망갔던 그들이 어찌 그렇게 담대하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했겠습니까? 어떻게 모두가 담대하게 순교하면서 기쁨 가운데 영광 가운데 죽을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 부활을 세워줬던 그 초대교회가 어떻게 오늘날까지 존속하며 2000년 오늘 이 성은교회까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부활 이후에 2000년 지난 지금 이 시간까지도 오늘 예수님 부활 사건에 대한 기쁨과 찬양은 전 세계 교회 가운데 계속되고 있고 2000년 동안, 왜요? 인류 최고의 복된 소식이기 때문이에요. 그 부활이 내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 부활 승천한 것, 자 여러분, 근데 요것만 믿고 이 시간 예배 드린다면 부활절은, 오늘 부활주일은 그냥 기념 예배에 불과한 거예요. 오늘 우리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그 부활 사건은 오늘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의 부활의 예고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그러한 예는 구약에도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우리가 두 편을 봤습니다. 심지어 야이로의 딸도 살아났고요. 하여튼 예수님을 만난 자 다 살아났어요. 그런데 그거 사건들을 부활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 사람들은 또 죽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생명으로의 부활이고요, 진정한 부활이란 한 번 부활 후 영원한 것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 어떻게 말씀합니까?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저 말씀 잘 보세요, 여러분. 오늘 예수의 말을 듣고 주님의 그 말씀을 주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보내신 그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는, 기억하세요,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도 성경 본문 좀 띄워놓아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 보고 나사로가 지금 잠자고 있다, 가자 그랬어요. 그 제자들은 못 알아듣고, 아, 그럼 나사로가 잠자는데 만나러 가? 그럼 그런가 보지. 그래 예수님은 죽었다는 걸 의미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 말씀, 예수의 말씀을 듣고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얻었고, 우리의 죽음은, 믿음 안에서의 죽음은, 예수를 믿고 죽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라 잠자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언제? 주님 재림의 그날 다시 우리는 깨어나기 때문이에요. 신령한 몸으로. 그리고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 자리로 옮겼습니다. 언제 확인됩니까? 주님 재림의 그날. 오늘 이 기쁨에 대해서 전 세계 곳곳마다 이제 찬양하고 있고요. 지금 구리 갈매 지역도 찬양대가 이 시간 찬양하고 있고요. 오늘 우리 성은이 망극한 성은교회, 오늘 이 성은교회에서는 연합 찬양대 오늘 찬양할 겁니다. 우리를 대표해서 여러분, 축구선수 11명이 축구해가지고 이기면, 이기기는 싸우기, 이 운동하기는 경기하기는 11명이 했는데 누가 이겼어요? 우리가 이겼다 그러잖아요. 우리를 대표한 겁니다. 마찬가지 오늘 연합 찬양대원들이 우리를 대표해서 함께 찬양할 때 그 영광, 오늘 우리 모든 그 동일한 오늘 우리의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 감사, 기쁨 찬양이 하나님께 동일하게 영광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앞뒤 좌우 성도님들과 한번 서로서로, 아까 얘기했잖아요. 웃으면 몇 년 더 살아요? 육신 7년. <laughs> 자, 어쨌든 건강하게 앞뒤 좌우로 예수님 부활처럼 당신도 부활합니다. 확인해 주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당신도 부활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 당신도 부활합니다. 부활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귀한 축복이 오늘 장차 주님 앞에서 영원한 상급 면류관으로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